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에이비엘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아직까지도 27,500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상승세를 만들고 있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면은 30,000원 부근, 32,500원 부근이 단기적인 저항대가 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에는 이전처럼 37,500원까지도 상승이 가능하겠죠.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시세분출 이후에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쌍고점을 찍기 위한 흐름들은 한번 나올 것으로 보이고 그 이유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3만원을 지켜주고 다시 상승세를 만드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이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 우선 5월선과 20월선인 25,000원을 강하게 돌파를 하고 두 번이나 지켜주면서 상승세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이 가격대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탄력을 받는 것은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연봉상 흐름도 장대 음봉을 양봉으로 전환을 하면서 매도의 힘보다는 매수의 힘이 더 강해 보이죠. 최근에 이슈들을 살펴보시면은 이제 기술 수출 관련 뉴스들이 나오면서 관련주들도 상승세를 만들었었습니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 이 뉴스가 나오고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횡보를 하면서 다시 상승세를 전환을 했고 현재 가격대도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25,000원 부근만 지켜주면은 32,500원, 35,000원까지도 추가적인 상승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수세, 외인기관이 매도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현재 가격대를 유지를 하고 있죠. 상승 시 3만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32,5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25,000원 지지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에이비엘바이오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